친구들, 안녕!
비니?
후야 선생님이에요. 비니쌤, 왜 그렇게 고민이 많은 얼굴로 그러고 있어요?
네? 어떻게 헌신해야 될까요?
아, 비니쌤, 그럴 수 있어요. 오늘의 영깨시! 주제는 어떻게 헌신을 해야 할 것인가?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슝슝!
슝슝! 우리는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께 어떻게 영광을 돌려야 합니까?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마태복음 5장 13절 말씀. 아멘, 아멘.
하나님은 우리를 무엇라고 하십니까?
세상의 소금과 빛이라고 하십니다. 소금은 세상에서 어떠한 역할을 하나요?
짠맛을 내어 세상이 썩지 않게 합니다.
나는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세상을 밝히며 맛을 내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입니다. 아멘, 아멘. 우리를 구원하신 목적은 무엇입니까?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라. 에베소서 2장 10절 말씀. 아멘, 아멘.
하나님은 우리를 누구 안에서 만드셨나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만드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왜 만드시고 구원하셨나요?
우리가 선한 일을 하게 하시려고 만드시고 구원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이 일을 언제부터 계획하셨나요?
하나님은 이미 창세 전부터 우리가 선한 일을 하며 살아가도록 계획하셨습니다.
나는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이 만드신 하나님의 작품입니다. 구원받은 나는 이제 하나님의 선한 일을 위하여 살아가기로 결단합니다. 아멘, 아멘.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을 사랑하지 말아야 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요한일서 2장 15절 16절 말씀. 아멘, 아멘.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을 사랑하지 말아야 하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육신의 정욕은 무엇인가요?
우리 육신을 즐겁게 해주는 것입니다. 안목의 정욕은 무엇인가요?
우리 눈을 즐겁게 해주는 것입니다. 이생의 자랑은 무엇인가요?
우리 삶에 대해 자랑하는 것입니다. 이 세 가지는 어디서 왔나요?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은 아버지께로부터 오지 않았고 세상으로부터 왔습니다. 이제는 하나님으로부터 오지 않은 세상과 세상 것들을 사랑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을 사랑할 것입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를 대신하여 자신을 주신 이유는 무엇입니까?
모든 사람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나
우리를 양육하시되 경건하지 않은 것과 이 세상 정욕을 다 버리고 신중함과 의로움과 경건함으로 이 세상에 살고 디도서 2장 11절 12절 말씀. 아멘 아멘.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는 누구에게 나타나셨나요?
모든 사람에게 나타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양육하실 때 무엇을 버리게 하셨나요?
경건하지 않은 것과 이 세상 정욕을 다 버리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무엇으로 이 세상에 살게 하셨나요?
신중함과 의로움과 경건함으로 살게 하셨습니다.
나를 모든 불법에서 건져내셔서 하나님의 백성 되게 하심을 찬양합니다. 아멘, 아멘. 친구들, 계속해서 예배 영상도 보고 싶고 영깨시도 계속하고 싶죠? 그러니까 좋아요 누르고 구독 누르고 알림
설정까지. 그럼 친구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